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토마토패스 김재상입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이 장 재무회계 개념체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우선 일 장은 총론 내용이었고요. 거기에서 이제 한두 가지 주의하셔야 될 사항들 체크를 해드렸는데, 어, 이 장은 우선 전체적으로 좀, 어, 중요성이 있는 부분인데 한 두세 문제 정도 나올 예정인, 나올 것 같은데, 어, 이 이 장은 여러 가지 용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거를 처음부터 외우기보다는요, 어, 용어에 대한 개념을 먼저 이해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서서히 외워가시는 걸로. 상당히 용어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걸 가지고서 좀 이렇게, 어, 섞어가지고서 문제가 내, 문제를 내면 좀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용어를 먼저 이해하고 그 다음에 서서히 암기해 나가자. 요거 추천해드리고요. 어떻게 이제, 어, 어떤 용어들이 많이 나오는지 내용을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장에 이제 이 제목이 재무회계 개념체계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가 뭐냐? 개념체계? 얘는 뭐냐면 개념체계는, 어, 회계 기준이라고 하는 거 있죠. 회계 기준. 우리 갭이라고 하는 거. 갭이라고 적을까요? 갭이라고 하는 거를 만들기 위해서는 뭔가 일종의 뭐, 어, 기준이 있어야 되겠죠. 아무렇게나 만드는 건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 어, 기본 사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그거를 바탕으로 기준을 만드는 것이니까 기업회계 기준은 아니에요. 하지만 기업회계 기준을 만드는, 어, 기본적인 개념, 요런 거를 그냥 재무회계 개념체계다 이렇게 부릅니다. 기-, 재무회계 개념체계다. 그러니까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서 개, 기업회계 기준을, 어, 만들어야 될 것이냐를, 어, 좀 잡아놓은 거. 요게 이제 이 장에 내, 대한 내용이다 이런 얘기예요. 어, 개념상을 한번 볼까요? 개념체계의 개념은 상호 관련된 목적과 기초 개념들을, 어, 체계화시켜 일관성 있는 회계 기준을 제정을 하고 재무회계와 재무제표의 본질, 기능, 한계점 등에 대해서 규범을 제공하고 있는 역할을 이야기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개념 체계는 말 그대로, 어, 체계화시키고 일관성 있게 만들어주는 규범을 제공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제가 노란색으로 해놓은 것은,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이 개념을 한 번에 좀 알아볼 수 있게끔 그렇게 체크를 해놓은 거니까 요걸 바탕으로 해서 개념을 이해하시면 되겠고, 이러한 것들이 이제 개념 체계다. 이러한 기, 어, 개념 체계는 요거 주의하셔야 돼요. 주의, 주의하셔야 되는데, 이러한 개념 체계는 그 자체로서 일반적으로 인정된 회계원칙 갭이 아니에요. 기준은 아니에요. 기준은 아니기 때문에, 어, 요거 가지고서 틀린 말로 많이 나오니까 주의하세요. 사상이고 체계고 규범인 거지 기준이 아니다. 단지 논리적으로 일관성이 있고 유용한 회계 기준을 제정하기 위한 이론적 지침을 이야기할 뿐이다. 이런 얘기예요. 지침을 얘기할 뿐이다.
그래서 이제 우리 그 개념 체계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 우선 일 장부터 칠 장까지 뭐 구성되어 있는데 이건 뭐 중요한 건 아니고 그 다음부터예요. 크게 개념 체계의 <coughs> 음, 죄송합니다. 개념 체계의 목적은 뭐고, 개념 체계는 어, 어떻게, 어떤 수단을 갖고, 그 다음에 어, 개념 체계는 어떠한 방법을 갖느냐, 이렇게 총 크게 일곱 가지 장에서 세 가지로 삼분화돼서 구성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우리나라의 개념 체계가 되어 있고 어떻게 어떤 내용으로 되어 있는지를 이제 계속해서 배우게 될 겁니다. 어쨌든 요거 규범이기 때문에 어, 갭은 아니다 라고 하는 것만 주의하시면 되겠어요. 그럼 이제 첫 번째로 어, 개념 체계의 목적인데요. 요거는 이미 설명을 해드린 거나 마찬가지 어, 해드렸어요. 기업 실체 재무보고 목적을 명확하게 하고 이를 달성하는데 유용한 재무제 회계의 기초의 개념을 제공을 해, 하고, 개념 체계가 즉 회계기준 재정기구가 회계기준을 제정, 개정, 재개정함에 있어서 지침, 규범 등을 제공하고 있다. 하고자 하는 것이 개념 체계의 목표다, 이런 얘기예요. 목적이다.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라고 이제 적어놨죠. 요거 주의하셔야 되는데, 개념 체계는 뭐가 아니다? 회계 기준이 아니다. 따라서 구체적인 회계 처리 방법이나 공시에 관한 기준을 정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다. 구체적인 회계 처리 방법이나 이런 걸 하지 않아요. 이 개념 체계는 그건 회계 기준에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목적으로 하지 않고 이러한 것을 목적으로 하지 구체적인 회계 처리나 공시에 관한 기준, 회계 기준을 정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지 않아요. 주의하시고, 또 따라서 개념 체계의 내용이 특정 회계 기준과 상충이 되면, 이게 두 개가 붙은 거야. 개념 체계랑 어, 그 갭이랑 두 가지의 규정이 서로가 상충이 되면 마치 개념 체계를 따라야 될 것 같죠. 사상이라고 했으니까, 규범이라고 했으니까. 아니요. 뭐라고? 그 회계 기준을 우선하면. 왜 그러냐면 회계 기준이 그렇게밖에 상충될 수밖에 없도록 규정이 되어 있는 것은 뭔가 이유가 있을 거예요. 개념 체계는 아니라고 얘기하지만 기준에서는 맞다라고 얘기하면 뭔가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 적은 거거든요. 규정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따라서 상충이 되면 누구를 따른다? 그냥 회계 기준을 따른다라고 하는 거. 요거 주의하셔야 돼요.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요거랑 요거, 요거랑 요거 많이 나오니까 꼭 좀 기억을 좀 해 두시자. 주의. 이러한 개념 체계의 역할 이렇게 돼 있는데, 역할 어떤 역할을 하고 있냐면 회계기준 제정기구가 회계기준을 어, 제정 개정함에 있어 준거하는 회계기준의 개념과 개념 적용에 관한 일관성 있는 지침을 어, 저, 제공하고 있고, 이거는 뭐 일반적인 얘기고, 그 다음에 재무제표의 이용자에게, 재무제표 이용자에게 회계기준에 의해서 작성된 재무제표를 해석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그 재무제표의 작성에 기초가 되는 기본 가정이나 개념이나 이런 것들을 어, 이해하는 데 쉽도록 어, 제시하고 있다. 그 다음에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사람한테는 지금 회계 기준을 제정하는 재정기구한테는 이런 역할을, 이용자한테는 이런 역할을, 작성자, 여기는 지금 외부 감사인 해서 각각의 이용자들한테 개념 체계가 하는 역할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재무제표 작성자. 작성자는 회계 기준을 해석 적용해서 재무제표를 작성 공시하거나 특정 거래나 사건에 대한 회계 기준이 미비된 경우에, 없는 거야. 회계 기준이 미비됐으면 어쩔 수 없이 어, 여기를 따를 수밖에 없겠고, 이러한 어, 작성자에게 일관된 지침을 제공하는 것을 어, 목표로 하고 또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고, 외부 감사인. 외부 감사인은 이 감사 의견을 표명하게 되죠. 감사 의견을 표명하기 위해서 어, 회계 기준 적용의 적정성을 어, 판단하거나 특정 거래나 사건에 대해서 회계 기준이 미비됐으면 똑같죠. 회계처리 적정성을 판단함에 있어서 의견 형성의 기초가, 의견을 제시해야 되는데 그 기초가 되는 일관된 지침을 또 제공하고 있다. 음, 일반적인 사항이죠. 이렇게 보고 요거는 이해만 하시면 되겠죠. 그죠? 이해만 하시면 되겠다.